요즘 셀카를 잘 안 찍는데 간만에 전면 카메라를 켰다. 폰을 들고 화면을 확인하고 살짝 웃으려고 할 때였는데 카메라가 먼저 반응했다. 내가 아직 웃지도 않았는데 사진이 자동으로 찍혔다. 처음엔 그냥 손이 잘못 눌렸겠지 생각했는데 확인해보니 그 사진 속 나는 웃고 있었다. 근데 더 이상한 건 그 사진은 저장된 게 아니었다. 갤러리엔 없었고 다시 찾아봐도 그 사진은 사라져 있었다. 그 이후부터 폰을 켤 때마다 전면 카메라가 살짝씩 나를 먼저 비추고 꺼진다. 간만에 핸드폰 앱을 정리하다가 음성 메모 앱을 켰다. 별 생각 없이 넘기다가 녹음 시간 칠 초짜리 파일을 하나 눌렀다. 배경 소음도 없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서 잘못 눌려 녹음이 됐나 싶었다. 근데 마지막 일 초쯤 뭔가 작은 속삭임 같은 소리가 들렸다. 다시 들어봤다. 처음엔 잘 안 들렸는데 이어폰을 끼고 볼륨을 키우니까 이렇게 들렸다.
지금도 듣고 있어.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맞춰둔 내 알람 소리는 꽤 특이한 멜로디다. 웬만하면 헷갈릴 일이 없다. 근데 어제 새벽 세 시쯤 자다가 그 알람 소리에 잠에서 깼다. 놀라서 폰을 확인했는데 화면은 꺼져 있었고 알람도 울린 기록이 없었다. 그냥 잘못 들었겠지라고 생각했다. 침대에 다시 누우려는데 거실 쪽에서 똑같은 알람 소리가 한 번 더 울렸다. 진짜 짧게 일, 이 초 정도. 그리고 바로 꺼졌다. 집에서 내 폰 말고는 그 알람음을 설정한 폰이나 다른 기계는 없다. 인터넷에서 본 글이지만 귀신은 시계 소리를 잘 따라한다고 했는데 혹시 알람 소리도. 시험 공부 때문에 밤늦게까지 방 안에 혼자 있었다. 핸드폰은 침대에 두고 나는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조용한 방 안에서 필기 소리와 종이 넘기는 소리만 났는데 갑자기 뒤에서 띠링하고 문자 수신음이 울렸다. 폰알람이겠거니 하고 그대로 넘기려다가 문득 멈췄다. 그 소리는 내 머리 바로 뒤쪽에서 났다. 나는 폰을 들고 메시지를 확인했다. 도착한 문자는 없었다. 그리고 폰을 보다가 작은 걸 놓쳤다는 걸 알아챘다. 내 폰은 진동으로 해뒀는데.
방 청소하다가 서랍 깊숙한 곳에서 어린 시절 사진을 모아둔 앨범을 찾았다. 다소 낡은 표지, 노랗게 바랜 필름 냄새. 열자마자 내가 일곱 살 때쯤 찍은 가족 사진이 있었다. 그 시절 사진은 다 비슷하다. 공원, 생일 파티, 해맑게 웃는 얼굴. 그중 한 장, 우리 집 앞에서 찍은 사진이 있었다. 엄마, 아빠, 그리고 나. 다정하게 서 있었고 나는 양손으로 풍선을 들고 있었다. 근데 이상하게 내 웃음이 조금 어색하게 보였다. 사진을 확대해보니 내 뒤쪽 조금 어긋난 그림자 하나가 내 어깨 위에 포개져 있었다. 그냥 넘어가려다 사진 뒷면을 봤다. 이천오 년 삼월 이십일일 지우 생일. 우리 넷이 처음으로 함께 찍은 사진. 나는 형제가 없다. 기억 속에도 지금도 우린 셋이었다. 연락 끊긴 친구가 있다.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진 사이였고 요즘 들어 문득 생각나서 오랜만에 연락을 해보려고 했다. 연락처에서 이름을 찾고 통화 버튼에 손가락을 갖다 댔는데 그 순간 스피커에서 연결음이 울렸다. 나는 멈췄다. 전화 걸기 버튼은 아직 누르지 않은 상태였다. 폰화면은 그대로였고 통화 중 표시도 없었다. 근데 연결음은 분명히 들리고 있었다. 혹시 잘못 눌렀나 싶어서 그냥 전원을 껐는데 그 소리는 멈추지 않았다. 진짜 이상했던 건 그 연결음 사이에 작게 들린 한마디였다.
기다리고 있었어.
반 친구들끼리 단톡방을 만들었다. 처음엔 삼십 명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말 자주 하는 애들만 남아있다. 주로 학교 끝나고 급식이 맛있었는지 숙제는 뭐 했는지 쓸데없는 얘기들이 오간다. 근데 이상하게 한 명이 항상 읽씹만 한다. 말도 한 번 안 섞었고 프로필도 기본 이미지, 대화도 없음. 근데 늘 읽음 표시엔 포함돼 있다. 언젠가부터 누가 먼저 말 꺼내지는 않았지만 그 아이한테 먼저 말을 거는 걸 은근히 피하게 됐다. 그러다 어느 날 내가 실수로 그 애를 멘션했는데 친구들이 누구를 부르는 거냐고 했다. 매일 같은 시간 출근을 하다 보니 지하철에서 익숙한 얼굴들이 생긴다. 말을 걸진 않지만 몇 정거장 같이 가는 어떤 여자분은 거의 매일 내 앞에 앉아 있었다. 항상 검은 재킷에 작은 회색 가방, 검정 단화. 고개를 푹 숙이고 앉아서 늘 같은 역에서 내리고 나는 그녀보다 한 정거장 뒤에서 내렸다. 그러던 어느 날 지하철에서 그분이 안 보였다. 다음 날도 그 다음 주도 계속 보이지 않았다.
이상하게 생각해서 그 사람이 항상 내리던 역 쪽 출구를 그날 처음으로 가봤다. 거기엔 오래돼 보이는 분향소가 세워져 있었다. 혼자 쇼핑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후드를 하나 골랐다. 피팅룸은 세 개가 붙어 있었고 직원은 두 번째 칸이 비었어요 라고 안내해줬다. 난 문을 열고 들어가서 후드를 입어봤다. 거울을 보며 이리저리 살펴보고 잘 어울린다 생각했다. 다시 옷을 갈아입고 피팅룸을 나가려는 순간 옆 칸에서 말을 걸었다.
혹시 거기 거울 있어요?
나는 고개를 돌려서 벽을 봤다. 거울은 없었다. 없던 게 아니라 떨어져 있었다. 금이 가 있고 벽에 붙어있던 자국만 남아 있었다. 그럼 나는 뭘 봤던 거지? 주말에 지방 내려갈 일이 있어서 기차를 탔다. 케이티엑스는 아니고 조금 오래된 무궁화호였다. 좌석은 거의 비어 있었고 나는 창가에 앉아 이어폰을 꼈다. 중간에 잠이 들어 꼭 깼을 땐 기차가 어느 시골역에 정차해 있었다. 그때 맞은편 자리에 누가 앉아 있었다. 언제 탄 건진 모르겠지만 까만 머리에 긴 치마, 내 또래처럼 보이는 여자였다. 그 사람은 창밖을 조용히 보고 있었고 내릴 때가 되자 가방도 없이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하지만 기차문이 열리지 않았다. 문 앞에 서 있던 그 사람은 그대로 조용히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가 앉았다. 그걸 세 번 반복했다. 그 사람은 내릴 수 없었다. 나는 종착역에 내리며 기차 문 앞에 앉아있던 직원한테 그 승객 얘기를 꺼냈다. 중간에 계속 내리려다 다시 앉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 어디서 내리신 거예요? 직원이 대답했다. 그 자리는 예전 사고 이후로 예약 막아둔 좌석인데요. 오늘 그쪽 칸엔 아무도 없었는데?